자, 13번 문제 보겠습니다. 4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얘랑 얘래. 그리고 단 A, B, C, D는 유리수래. 모든 계수가 유리수니까 당연히 자동으로 한 근은 이렇게 나와야 되고, 그럼 이거는 유리수는 어쨌든 실수다 이거. 그래서 한 근은 이렇게 나와야 되지. 그래서 근이 총 이렇게 4개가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됐지? 근데 여기서 이제 D를 물어봤는데 내가 이 얘기는 하나 해줄게. 이제 요거는 이제 상식적으로 좀 알아둬라. 그 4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도 있거든. 근데 너네는 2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 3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만 외웠잖아. 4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는 안 외울 거야, 당연히. 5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도 안 외워. 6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도 안 외워. 우리는 2차, 3차만 외우면 돼. 근데 대신에 2차든 3차든 4차든 5차든 6차든 쉬운 건 하나 있거든. 자, 내가 다시 규칙을 한번 보여줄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방정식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게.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그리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가 공식이거든. 자, ax 3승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는 0. 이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게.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 물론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도 외웠지. 하지만 그거 말고 두 근의 합과 모든 근의 합과 모든 근의 곱만 한번 볼까? 자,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마이너스 a분의 d 요렇게 될 거야. 자, 됐나 여기까지? 자, 그 다음 ax 4승 플러스 bx 3승 플러스 cx 제곱 플러스 dx 플러스 e는 0이라는 4차 방정식이 있대. 얘 근을 내가 알파, 베타, 감마 그리고 델타라고 할게, 이렇게. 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델타 라는 모든 근의 합과 그리고 알파, 베타, 감마, 델타 라는 모든 근의 곱이 공식이 있거든. 마이너스 a분의 b, 그 다음에 플러스 a분의 c, 그 다음 마이너스 a분의 d 뭔가 있겠지? 그 다음 플러스 a분의 e가 있단 말이지. A분의 e가 된다는 거야. 이런 규칙이 있어, 다 싹 다. 그러니까 5차부터도 다 그런 규칙은 있어. 그러니까 모든 근의 합과 모든 근의 곱은 일단 이런 게 다 통용이 된다는 거야. 근데 물론 이제 3차부터는 뭐 가운데 이상한 거 끼잖아. 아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있고. 4차도 이상한 거 두 개 낄 거거든. 근데 그거 안 해도 된다고. 4차 이후로는. 그러니까 4차 이후로는 모든 근의 합과 모든 근의 곱만 외워달라고 이렇게. 근데 그건 규칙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야. 이해됐나 여기까지? 자, 그러면 지금 얘는 D만 물어봤잖아. 그러면 모든 근의 곱은 얘분의 얘를 하면 되잖아. 근데 부호는 처음에 모든 근의 곱이 2차일 때가 플러스였지?
3차일 때 모든 근의 곱이 마이너스지? 그럼 4차일 때 모든 근의 곱은 플러스겠지. 그리고 이제 최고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이야. 무조건. 됐지? 자, 그래서 모든 근의 곱을 구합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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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싹 다 곱하라고. 이거 싹 다 곱한 거는 1분의 d라고 적는데, 근데 부호는 아까 전에 2차일 때 모든 근의 곱이 플러스, 3차일 때 모든 근의 곱이 마이너스, 4차일 때 모든 근의 곱이 플러스, 5차일 때 모든 근의 곱이 마이너스 부호를 붙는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라는 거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자, 이걸로 우리가 d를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이거부터 곱하면 편하지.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자, 이거 곱합시다. 자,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 되지. 2 이렇게 될 거고, 이게 1분의 d래. 이렇게. 그래서 d 값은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물론 이런 문제도 교육과정 외긴 해. 근데 내신에는 종종 나오니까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됐나 여기까지?